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수좋은날의 통키타 교실 22강째 문을 열어봅니다. 땅거미 져서 어두어둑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또 훌륭한 친구와 함께 찾아뵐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들도 멋진 친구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도 한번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요? 잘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저번 시간에 슬로우 락을 했었죠. 슬로우 락 한번 보시죠. 두 가지 유형을 이렇게 합쳐놓은 거 한번 보시죠. 한 가지 유형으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너의 침묵에 내 맘 너의 입술. 자, 첫 번째 유형. 그 다음 번째 유형. 너의 침묵에 내 말은 너의 입술. 자, 두 가지를 다 합친다고 그랬죠. 첫 번째 유형하고 두 번째 유형을 같이 합쳐서 한 마디 네 박자 안에 집어넣는 겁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잔잔잔잔잔자 잔자잔자자 잔잔잔자자자 잔자잔자자 잔잔잔자자자. 이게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 잔잔잔 자자자 잔자가잔 자자자. 여기 한 세트예요. 잔잔잔 자자자 잔자가잔 자자자 잔잔잔 자자자 잔자가잔 자자자. 한 세트 이해하셨죠? 네, 한 세트로 한번 가봅시다. 한 세트 한 마디 안에 들어갑니다. 너의 침묵에 내 말은 너의 입술. 이렇게 한 세트가 첫 번째 유형과 두 번째 유형이 한 세트가 돼서 한 몸이 돼서 한 마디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한 마디를 하면 4분의 4박자죠. 그죠? 자, 여기 코드 한번 보셨죠? 예. 눈치가 좀 빠른 사람들은 여기도 보셨을 텐데요. 예, 여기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C가 주요 3화음의 가족 코드 중에서 부모라고 그랬죠. 부모. 그죠? A 마이너는 가족 코드 중에서 자식이라고 그랬죠. 그죠? A, D, E. 그죠? A, D, A, D, E, E. 그죠? 예, 이건 자식 코드. 부모 코드는 뭐라고 그랬죠? C, F, G7, G나 G7, 그죠? 예, 부모와 자식 가족 코드. 가족 코드들이 모이면 못하는 게 없어요. 예, 못하는 노래가 없습니다. 네, 요건 예, 눈치 빠른 사람은 잡을 수 있을 거고요. 자, 여기 한번 자세히 보세요. 한번 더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트라고 그랬죠. 첫 번째 유형과 두 개가 같이 한마디 안에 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들어간다. 이렇게 자, 보시죠. 너의 침묵에 메마른 너의 입술, 이렇게 한 세트의 묶음으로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지금 하고 있는 게, 네, 맞습니다. 슬로우 락입니다. 슬로우 락. 네, 슬로우 락 코드. 잘 보이시죠? 네, 그래도 아직은 땅거미가 좀 덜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슬로우 락. 그럼 오늘은 셔플 한번 해볼까요? 셔플. 셔플을 남남 노래로, 최성수 씨의 남남 노래로 한번. 자, 셔플 저번 시간에 했었죠. 예, 한번 다시 한번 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게 부점이죠, 그죠? 부점. 부점에 들어간 노래는 셔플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내려가는 거는 길고 오르는 건 짧다. 뭐 그렇게 설명이 되겠죠, 그죠? 내려가는 거는 그냥 세 있다는 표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치고 여기서 둘 멈췄다가 셋, 셋에 올라오는 겁니다. 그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을 세는 겁니다. 그죠? 예, 치는 거는 두 번 치는 거죠. 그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저번 시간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다 이해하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최성수 씨의 남남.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오늘 밤 내 곁에서 떠나갔네. 예, 이렇게 조금 느리게 했습니다. 예, 좀 빠르다는 분들이 있어서. 자, 잠깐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오늘 밤 내 곁에서 떠나갔네. 네, 어떻게 들으면 뭐 고고하고 비슷하기도 하죠. 그토록 사랑했던 오늘 밤 내 곁에서 떠나가. 네, 뭐 이제 이거는 뭐 나중에 이제 얘와 친구가 됐을 때, 그때는 이제 친구지간에는 격식이 없잖아요. 이렇게도 얼마든지 노래는 완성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우리가는 교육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무리 친구하고 어울린다 해도 교육은 교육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냥 남발이식으로 그렇게 그냥 해버리면 나중에 모래성에다가 뭘 세워놓으면 반드시 바람 불거나 그러면 넘어집니다. 파도가 밀려와서 넘어지고, 기둥은 세워놔야 되겠죠. 기둥. 예, 지금 기둥 세우는 걸 하고 있습니다. 기둥만 세운다면야 그 다음에는 여보게 친구, 어쩌다 말다툼 한번 했다고 퉁질 수 있나, 같이 친구로 사이좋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그래도 누가 뭐라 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그러나 저번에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인 거, 한 주법에 한 가지, 한두 가지 유형은 가지고 가자. 제가 꼭 말씀드렸죠. 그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노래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그 여자 오늘 밤 내 곁에서 떠나갔네. 오른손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치고 둘은 쉬었다가 셋에 올라온다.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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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노래까지 직접 하시면서 하는 경우가, 교육을 하는 경우가 드물죠. 네. 저는 현장 경험으로서 좋은 친구가 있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그래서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요거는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천기누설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아기자기하게 친구처럼 달래서 가야 합니다. 예. 너는 내 소중한 친구야. 나랑 같이 가자. 이렇게 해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 하는데 던져놨다가 가지고 와서 못 이기는 척하고 하면 절대 친해질 수가 없습니다. 예. 항상 소중한 친구다 생각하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그런 자세로 하신다면 여러분도 언젠가는 친구와 화음을 이뤄서 아름다운 남들에게 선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노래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죠. 네, 주법이 뭐라고 그랬죠? 셔플, 네. 부점 있는 거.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오늘 밤 내 곁에서 떠나갔네. 자가자가 자가자가. 자, 오늘은 셔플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